안녕하세요. <laughs> 서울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이제 지하철 타러 왔는데 잘못 탔어. <laughs> 씨, 잘못, 잘못 왔어. 그래서 다시 돌아가는 길인데요. 어떻게 하면 될까? 아, 여기다. 아, 제가 원래 서울 촌년이었는데. <laughs> 여튼 잘 찾아서 갈 건데요. 오늘 제가 주얼리 잘 좋은 물건 잘 찾을 수 있도록 어, 응원해 주세요.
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.
<laughs> 그리고 제가 예쁜 거 많이 해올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네, 여자친구 선물 사주셔야 돼요. 알겠죠? <laughs> 강매 아니야. <laughs> 여튼 네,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사랑해. 제가 피곤해서 목이 잠깐. 안녕.